사바세계 연방, 연방전. 썬더 썼네.
Good girl. Oh yeah, baby. 자꾸 망설이지 말고 어서 들어와 내게. 돌아주고 끈 보여줄게 신세계. 네 눈물을 멈춰줄게 don't play me. 내가 원하는 건 그저 너일 뿐. 내가 필요한 건 너의 삶의 일부.
아이고.
갈 때까지 가는 거야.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주고받는 잠시도 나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아유, 너무 심했는데?
나는 달라. 나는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나는 나는 난 달라. 나는 나는 너는 몰라. 너는 너는 날 몰라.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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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다시 태어난다 해도 널 만날 거야 베이비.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가슴이 뛰어 왠지 외로운 기차는 멈추지 않아 say 내가 원하는 그저 너일 뿐.
아, 왜 안 끊기냐, 드리프트.
내가 필요한 건 너의 삶의 일부. 다가갈 때까지 가는 거야 me and you. 멈춰. 바람은 절대 건드릴 수 없어. I'm 시간 멈춰. 주고받은 잠시도 못 버릴 걸. 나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나는 달라. 나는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 뭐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clears throat> 아, 이거 푸우님 들어왔으면 되는데.
나는 나는 난 달라. 나는 나는 너는 몰라. 너는 너는 날 몰라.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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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은 넓고 멀어도 할 일이 참 많아도
야, 이거 왜 안 되지, 이거? 오류인가? 이상하네.
Yo, 까리까리 햇섬 미안해 babe.
Get it, get it, get it, get it.
Yo, 아니 아니 싫음 떠나지 왜.
구독자도 넘고.
Yeah. 똑같이 여자다 전부. 난 미역고 너넨 다 여우. 베트남 무슨 I don't like me. 한 방이면 네 마음은 내가 살게.
You know about it.
아, 까비. 야, 이거 쳐졌으면 차이 엄청 많이 났을 텐데. 아, 이거, 씨. 아, 진짜. 무리했다.
자신의 매일 안 거리고 내 맘은 파도 파도 사람들 하나를 떠나니까 박스짜리 시계 박스 이게 모르고 이게 몇십억의 수 생각 없는 기분 이게 남자 아무리 맘마가 덮치는 파도 이상해.
같은 무리하면 안 돼.
그때가 안 그리워. 그대가 있으면 하나도 안 두려워. 아둠바둠 싸우고 사는 사람같이 이제야 내 모습이 안 더러워.
인적 없는 홀로 버려진 외딴 섬 바람에 부딪혀 그대 이름마저 지은 나 사랑한다 말해 울컥 쏟는다. 내 생애 가장 행복한 시간 너와 나는.
트러블 스캔들 떠나가는 팬들 요즘 유행은 뭔지 잃어버린 트렌드 아들과 같이 숨어버린 엄마 그분에겐 간절한 기도만이 평화. 몰래 듣지 말아요 내 노래 몰래 울지 말아요 두 볼에 꼬마 점쟁이 네가 딱 맞췄어. 이게 바로 불효 중에 불효자야. 뉴스에 나온 횟수만큼이나 내려가는 호감지수 실수가 나은 가수 사랑받은 만큼 넌 더 혼나야 해. 이상해 그때가 안 그리워. 그대가 있으면 하나도 안 두려워. 아둔바둥 싸우고 사는 사람같이 이제야 내 모습이 안 더러워.
사랑이 없는 인적 없는 홀로 버려진 외딴 섬 바람에 부딪혀 그대 이름마저 지운 난 사랑한다 말해 울컥 다 쏟는다. 내 생애 가장 행복한 시간 너와 나는. 그녀의 몰래 비춘 눈물 보면 다시 살고 싶고 나만 보면 웃어주는 너와 같이 살고 싶고 하늘을
야, 개빨라, 진짜. 아, 나 저 다오. <clears throat> 오이고. 일, 이등이다.
내가 사랑과 독인지 벌인지 사랑받지 못할 것을 알기에 일찍 꿈을 깼는지 억지로 깨질 그릇 세 살 버릇 다 끝났거든. 믿을 수 있겠니 죽어가는 이 느낌. 슬퍼도 울지 못해. 이제는 내가 남자인 척 못해. 바람에 걸린 돛대 내 방에만 몰래 걸어놓을게. 고통이란 색깔로 칠해 보통 쉽게 눈에 띄게 천명 중에 구백 I'm out. 다 떠나도 너만 있어.
Hurt me, hate me, did you miss me?
아, 유튜브 이상하네, 이거. 아. 못하면 뭐 어때?
바람이 부는 아침 같아. 오늘이 익숙해서 슬픔이 익숙해져.
광고가 고장났네.
Love me, want me, but did you diss me?
눈물이 익숙해서 슬픔이 익숙해져.
아, 펠릭. 까비. 뒤에서 박아버리시네. 아니, 왜 딜이 안 먹혀? 저거, 저거 필요 없어, 저거. 공지 안 봤는데 재미없을 것 같아. 지엠들이 카트를 해봤겠어. 운영도 제대로 안 하는데.
Baby don't worry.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아침을 맞이하면서 다시 자각해. 날 깨워주는 건 네가 아닌 알람벨. 빌어먹을 침대는 왜 이리 널쩍해. 허허 벌판 같은 맘에 시린 바람만 부네. 나는 빈 껍데기 너 없이 겁쟁이 주위 사람들 동정의 눈빛이 나를 죽게 만들어.
되는 우리 사람들.
Now what a day. 하루 시작하기 전에 무심코 봉.
거울 속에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미소가 없어 표정에
혼자 길을 걸어 텅 빈 거린 너무 공허해.
<gasps> 되게 많이 들어오셨다.
내 맘처럼 조용해.
따라단딴딴딴딴딴 baby don't worry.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맘이 너무 공허해.
끝이 났네요. 나의 그대여 어디 있나요? 이제 우리 추억이 되죠. 행복했어요.
뭐야, 이게.
좋았던 날들과 슬펐던 날들, 힘들었던 날들과 행복했던 날들, 이제 지나가버린 시간 속에 추억이 되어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대와 나는 over. 현실로 돌아온 것 같아. 삶의 이유가 사라져 머리가 복잡해. 아침에 눈을 뜨면 가슴이 텅 빈 것 같이 공허함을 느껴 너를 만나기 전과 똑같아.
머릿속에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건 너무 공허해.
어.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어. 야, 개 좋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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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차가운 바람이 우릴 스쳐가고 난 그대의 가슴 안에 빗물 되어.
와.
이제 다시 볼 수 없는 나를 힘들게 지나간 아름다운 추억만 남아.
가자, 가자, 가자.
두 눈에 흐려져 우리의 만남은 이제 끝나지만 그대는 영원히 나의 가슴에 남아 이대로
헤어지지 마.
우리 사랑을 우리 사랑을 우리 만남은 이제 끝나지만 그대는 영원히 그의 가슴에.
부캐로 들어오신다. 자, 일단 녹화.